코단샤의 만화 잡지 주간소년매거진 이 이십오일에 발매되는 제삼십사 호에서 그라비아 페이지를 대폭 증량하는 것이 밝혀졌다. 지금까지 동 잡지의 그라비아는 육에서 팔 페이지 정도였지만 배 이상인 십육 페이지가 된다. 동 잡지의 편집장은 이런 것 아무도 본 적이 없다. 그런 주간 만화 잡지를 목표로 하고 제삼십사 호에서 그라비아 페이지를 펑 십육 페이지로 대폭 증량합니다. 지금까지의 주간소년매거진 이 육에서 팔 페이지였기 때문에 두 배 이상의 증량이 됩니다. 앞으로도 매거진 최고 라며 여러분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편집부 일동 성심성의껏 노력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라고 코멘트를 보내고 있다. 제삼십사 호는 히라가나 케야키자카 사십육 의 코사카나 오, 라부 아카리, 와타나베 미호 가 표지와 권두를 장식한다. 제삼십오 호 팔월 일일 발매는 케야키자카 사십육 의 오제키 리카, 코이케 미나미, 나가하마 네로 제삼십육 삼십칠 합병호. 동 팔 일 발매는 노기자카 사십육 의 사이토 아스카 제삼십팔 호 동 이십이 일 발매는 노기자카 사십육 의 야마시타 미즈키가 등장한다. 신고.